안녕하십니까. 어서오세요. 코로나 덕분에 집에서 이렇게 비대면으로 온라인 강의를 하게 됐습니다. 오늘 기공체조 시간에는 전신 두드리기 토닥토닥 건강법을 중심으로 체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자, 목을 앞으로 쭉, 목을 쭉 늘려서 앞으로 숙여봅니다. 턱이 가슴에 닿습니다. 쭉 늘려서 턱이 가슴에 닿습니다. 바로 천천히 목을 들어서 턱을 번쩍 뜹니다. 저 번쩍. 바로. 자, 다시 목을 천천히 좌측으로 틀어봅니다. 좌측으로, 좌측으로, 바로. 자, 다시 우측으로 틀어봅니다. 우측으로, 우측으로, 바로. 자, 이번에는 오른손을 이렇게 들어서 왼쪽 귀를 이렇게 갖다 대시고 쭉 목을 지그시 당겨봅니다. 목줄기가 쭉 늘어납니다. 바로. 다시 왼손을 들어서 오른쪽 귀를 잡고 쭉 목을 늘립니다. 바로. 자, 이제 손을 이렇게 깍지를 껴서 뒤통수를 잡으시고 머리를 끌어안아서 지그시 당겨봅니다. 우리 꼬리뼈부터 경추까지 쭉 늘어나는 걸 느껴봅니다. 쭉, 쭉 늘어납니다. 늘어납니다. 쭉, 쭉, 쭉. 바로. 자, 이제 다시 깍지를 끼시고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턱을 쭉 밀어 올립니다. 최대한 천천히 목줄기가 늘어납니다. 목줄기가 쭉 늘어나면 미인이 되죠. 미인. 주름이 없어지고 바로. 이제 손을 내려놓으시고 저 목을 굽혀서 천천히 좌측으로 돌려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반대로 오른쪽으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목을 좌우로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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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뇌파 진동을 합니다. 목을 좌우로 흔들 흔들 하면서 흔들 흔들. 어제도 뇌파 진동 많이 하셨죠? <laughs> 뇌파 진동, 뇌파 진동, 뇌파 진동, 뇌파 진동. 자, 단전도 두드리시고, 단전도 두드리시고 뇌파 진동합니다. 자, 이제 멈추시고, 자, 손으로 백회, 백회 툭툭, 왠지 이렇게 툭툭툭툭 머리를 두드립니다. 머리를 두드립니다. 머리 백회입니다. 백회, 백회, 전정, 전정, 전정. 뒤통수 두드리고 태양도 두드리고 머리 전체를 두드려서 혈류량을 증가시킵니다. 손끝에 우리는 십전혈입니다. 손끝에서 음식 맛도 나오고 사랑도 나오고 기운이 좋은 기운이 많이 나오고 또 나쁜 기운도 나옵니다. 하지만 내 몸을 살리는 손끝 십전혈로 툭툭툭툭 머리를 계속 두드리면 혈류량이 증가돼서 머리로 전달되는 혈류량이 증가되면 뇌졸중을 예방하고 머리를 시원하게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시원하게 만들어지면 일상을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아주 가까운데 이 내 속에 있습니다. 내 속에 내 답이 있습니다. 자, 이제 귀도 이렇게 비틀고, 귀를 비틉니다. 비틀고, 비틀고, 귀를 또 아래로 이렇게 늘리고, 또 옆으로 쫙 늘리고 잡아 늘리고, 귀하고 잘 누르면 건강이 보입니다. 귀. 자, 문지르고 구기고, 귀를 막 구기고 문지르고 아주 부드럽게 만듭니다. 그래야 몸도 부드러운 겁니다. 자, 이제 오른손으로 왼쪽 어깨를 하나, 둘, 하나, 둘. 무릎도 살짝, 살짝 굽혔다, 폈다 하면서 하나, 둘, 하나, 둘. 손바닥 따라서 차근, 차근, 차근 내려갑니다. 손뼉을 칩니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는 부르지 말고 <laughs> 자, 이제 손등, 손등 마음껏 한번 두드려 봅니다. 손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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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등 따라서 위로 하나, 둘, 하나, 둘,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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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엄지손가락을 세우시고 손가락 따라서 내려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엄지손가락, 새끼손가락, 팔꿈치 밑에 겨드랑이도 두드리시고, 겨드랑이 밑에 늑골, 늑골도 두드리고, 늑골도 두드리고, 겨드랑이를 두드리시면서 번호 붙여 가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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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여기서 하나, 둘, 셋 하면 가슴을 두드리면서 아 하고 소리를 내봅니다. 요거는 음성대공법입니다. 아 하면 가슴이 열립니다. 하나, 둘, 셋. 아. 아.
하나 둘 하나 둘. 왼손으로 오른쪽 어깨를 하나 둘 하나 둘 신나게 두드리면서 신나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손바닥 따라서 차근차근 내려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박수를 칩니다. 박수는 최대한 많이 칩니다. 아주 풍자적으로 과격하게 박수를 치는 게 좋습니다. 온몸을 움직이면서, 자, 어깨까지 움직이면서 한번 쳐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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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서 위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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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엄지손가락을 세웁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엄지손가락 새끼손가락 팔꿈치 겨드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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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늑골도 퐁퐁퐁퐁 퐁퐁퐁퐁퐁퐁퐁퐁퐁 겨드랑이를 두드리시면서 번호 붙여 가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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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손이 천천히 등 뒤 신장 신장 신장. 엉덩이 펑펑 두드립니다. 펑펑펑펑펑펑펑펑펑. 엉덩이 따라서 내려갑니다. 뒤 허벅지 오금 장단지 발뒤꿈치 발등 발등 따라서 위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기서 단전치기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얼씨구 좋다 회장님. 얼씨구 좋다 기성님. 얼씨구 좋다 혜성님.
얼씨구 좋다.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쉰. 얼씨구 좋다. 회장님. 얼씨구 좋다. 얼씨구 좋다. 얼씨구 좋다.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흔. 얼씨구 좋다. 회장님. 얼씨구 좋다. 하나, 둘, 하나, 둘. 다리 바깥선 타고 차근차근 바깥 복삭시로 내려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안쪽 복상시 따라서 위로 올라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기서 심장, 심장, 위장, 위장, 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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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장, 소장, 대장, 대장. 하나, 둘, 셋 하면 박수를 20회를 칩니다. 하나, 둘, 셋. 자, 손을 비비다. 손을 따뜻하게 비벼서 따뜻해진 손을 가지고 얼굴을 쓸어내립니다. 얼굴을 쓸어내리면서 어이구 시원하다. 쓸어 넘기면서 정말 시원하다.
정말 시원하다.
왼손 쪽으로 싹 쓸어서 어이구 시원하다. 오른손 쪽으로도 어이구 시원하다. 몸 전체를 쓸어서 어이구 시원하다. 시원한 걸 몸으로 표현을 합니다. 어이구 시원하다. 시원하지죠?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몸 전체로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쉬고. 수고하셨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